그니까 수분을 바나나가 다 뺏어간 것같아다 뺏어서 내려갔어요. 지금. 그치? <laughs> 근데 그 바나나 그 끈적끈적함이 계속 남아있어요. 안나 애초에 이이야오우 돌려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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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야이돌오우이 돌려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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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한다 좀오우가이이 저거 이이 기계가 내가 보던 게좀 달라. 까나 마이마야. Sao không đ ư ợ 이렇게 세게 넣어야 되네. 오, 좋아, 좋아. 근데 이거 여러 번 하지 않아? 이거는 그냥 딱한 번. 한 번만 할수 있는 그러니까 거요 기계가 업그레이드 된 거야. 아 흔히 우리가 아는 기계가 좀 다르네. 아, 아예 다 뽑아버리는 거네, 한 번에. 그치, 한 번에 그냥 찹즙을 강력하게. 보통 한번 넣고 두번 넣고 이렇게 세 번까지 넣고. 약간 그러니까 그런 거야. 찹즙기에 아 휴롬. 아, 휴롬? 약간 휴롬 같은 아, 느낌이지. 휴롬. 휴롬 어. 좋더라고요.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어우, 달다, 진짜. 응. 와. 진짜 달다, 이거. 와, 진짜 맛있는데, 이거? 야, 이 기계 우리 한개 갖다 놓자. 이거 좋은데요? 까나, 응? 이거, 가옴. 어, 맛있다. 짠, 뭐, 까나야지? 아, 어, 맛있어. 맛있어요? 갈까? <laughs> 야. 가요? 이거 가. 어, 씨. Hôm nay không có nem nướng à cô? À, như vậy thôi à? Một cây bao nhiêu cô? Một cây là một cây mười ngàn. Ok, cho em hết đi Đã hết luôn hả? hết luôn anh. Ừ. Chỉ có 10 cái thôi mà. Cho em một cái đi. Okay. 야, 야, 야. Okay. 근데 핫바보다 훨씬 맛있어 진짜. 근데 여기 마이 그 머스타드 소스 뿌려도 맛있겠다. 응. 이게 훨씬 맛있어 핫바보다. 투지. 이거 진짜 좋아하겠다 한국인들. 응. 이 맛이 안 좋아할 수 없는 맛이. 맛게 얘기했어 맛. 아 맞아. 응. 안 좋아할 수 없는 맛. 어. 이거 맛다고 하는 거잖아. 네. Có <cậu> oh, không sao không sao, rồi thôi. Ngon không? Ngon ngon. Có tới làm hả? À. Hay là mua chỗ khác? Sao mày nhớ? Nhà làm. Nhà làm hả? Ồ. Ở nhà em làm. Ừ. Ở chân chị mà chứ đó. Không mà. Ở mọi người mà. 156.000. 136 hả? 56. À, mọi 예. 아. 아. 아, 아. feet, 아, I'm not g 이 i to be a b i r 오늘 d 먹 y I'm going to be a 어 i r t h d a y 잖아 going to be a b i r 야 h d a y Bao nhiêu tuổi? Em 28 tuổi 28 hả? 27, 27 hả? Em, em, trai ở, ở đây một ngày chị bán mấy cái? 200 Mấy Nóng à. lắm à. Nóng lắm đúng không? Lắm đúng không? quen đó. Cái này ở nhà em tự làm hả? Dạ dạ Ồ. Nhà em tới ba chị em nữa Chị gái em làm cho hai đứa em bán Một người chị làm với chồng chị Ồ. Còn em với bé này bán 집에서 직접 만드시는구 어, 누나 더 하나 있어요. 그 어, 누나 만들라고? 나 알아 들었어요. 집에서 <laughs> 어, 그래. 누나가 이해. 만들고 <웃음> 누나랑 <laughs> 했어요. <laughs> 누나랑 남편이 만들고 여기서 둘이 와서 팔아요. 오케이. Okay. 맞아요? <웃음> 맞아요. <웃음> 네. 나 이해했어요. 나도 이해했어요. 나 방금 대화하고 있었어요. 아우. <laughs> 그럼 <laughs> <laughs> 미셨다. 미셨다. 뭐라는 거예요? 뭐예요? 뭐라는 거예요? 네 반까나에서 MD 배 야, 끝났다 는도좋가 까이 더이 꽁이 연락이. 까이 까나이 람람 까나이. 아 낭. 이 나은가? 아자우신줄 알았어. 아니 나는 나는 다 팔았다고 이제 오지 말라는건줄 알고 표시해놓은 건줄 알았지. 아 담이 안 뜨거라. 까나이 빤썸러. 이전엔 라임 재운이 바이. <목소리> 너무 많은 이미부여나는 <목소리> 여기가 더 맛있어요. 여기? 네. 여기가 천동더 비싸. 뭔가 맛이 다른데. 요 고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면 오케이, 감사합 오늘 진짜 날씨 너무 더워서 날씨 진짜 너무 지친다. 지쳐요 날씨가. 아, 힘들어. 다음 지역은 어디요? 한 번씩 순찰 s u 이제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 이 not sure. I'm n 안 t sure. I'm not sure. I'm n 나 t s u 어 아니 뭐야 이 냄새 왜 건물 전체 냄새가 나냐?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 연주 맛있는 거 사주려고 뭐 뭔데요? 바나나? 좀 먹어 뭔데요? 나말금 말할, <laughs> 말할 기운이 없다 지샤물 어. 드실래요? <laughs> 아니 물 너무 많이 먹었어 지금 물. 뭐야? 어디 다녀오셨어요? 물도 많이 먹고 과일? 이것저것 많이 먹었어 간식도 많이 먹었어 <laughs> 네 뉘. đợi gì? 네 ợ i kêu hả? 아, 이거 어디가 더 맛있는지 맛좀봐 봐. 왜냐면 여기서 나쁜 받으려우중한 어떻게 될지 몰라. 중요한 맛표. 차뉘 뉘. 잘잘 맛. 한 개씩 먹어 봐. 여기 거 먹고 여기 거 먹고 해서 어디가 맛있는지 감사 안팔마이안팔 마이. 뭔가 친해졌어. 갑자기 미실령이 내버는데 평가라 이렸는데나 이제 배가 불러 갖고는 맛을 비교할 수가 없어. 그냥 얘는 뭐 커요? cái này là kiểu n ư ớ 나이도. 나이거 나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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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나이도. 나이도. 나이이도 나이도. 나이이도이도 나이도. 나이도. 이도 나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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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도. 나이 저 이거 저기 애들 멍 주자 저기 뭐야? 웹툰 읽어주세 네. 아니 웹툰 말고 옆에 애들. 오, 엄청 맛있어요. 한번 먹어봐. 그냥 먹어도 찍어먹는 거 아니에요. 찍어먹어도 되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뭐 핫소스인데 핫소스. 지영아 핫소스 좀. 네. 핫소스. 빈 빨리 와서 먹어. 그거 핫소스 좀 달래. 됐죠? <laughs> 음. 냄비야? 어 냄능. 냄능 좋아해? 어, 빨리 먹어 맛있지? 소스 없어 아, 와. 소스 없냐고? 야, 비니 빨리 소스 갖고 오래 빨리 와. 비니 소스 없으면 못 먹겠다잖아 빨리 와. 비니 빨리 소스 달라잖아 지금 소스 이거, 어? 이거 안 하면 지금 편집을 안 한다잖아 이거. 빨리 소스 여기 있다 소 빨리 드려 빨리 소스 주세요 빨리 소스 드려 <laughs> 민지 님 화나기 전에 빨리 소스 드리라고 화나셨어요? <laughs> 에만 뭉개 거. 헤이, 코바카이. 에만 케이네만 상훈아 이거 나나 먹어야 돼. 아, 네, 감사합니다. 바나나도 사 오셨네. 어, 어 바나나 저 꼭. 오늘 나눠 순찰 돌았거든. 네. 내가 지역 보안관이잖아. 호치민 <laughs> <내가 돌려서 웃음> 보안관, 호치민 보안관. 어, 시장 인자 보안관이잖아. 등 한번 돌고. 네. 어. 품질 검사 한번. 격려도 좀. 배근도 <laughs> <laughs> <퇴근을> 시켜드리고. 응. <laughs> 음, 그거 왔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같이 나눠 먹어? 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야, 사람 더많아진것같아 우리. 오늘 좀어쩌 네, 오늘 리드백 때문에 다, 대부분 다. 아 그래? 오케이. 간다. 요즘 지금. 영상 안 찍어. 영상이... 영상 찍은 거 많잖아. 왜안 오지? 관련된. 색창출 됐잖아. 아직 아직이야? 뚱줄이 <laughs> <아직이야? 웃음> 타겠구만. <laughs> 그럼 빨리 그게 돼야 지금 영상을 더 쫙쫙 올리고 지금 <목소리> 올리고 싶지 않아서 안 올린 게 아니라 같이 다해놨거못 올리겠어 <목소리> 네, 천천히 올려